뭐하니 너? 어? 어, 위험해, 위험해. 뭐해? 어디가? 지호야, 유모차 가지고 어디 가니? <laughs> 어디가? <laughs> 까꿍. 응, 바람도 안 부네. 마스크 뺄까? 저 마스크 빼자. 아빠 줘. 마스크 주세요. 조심해. 앞을 보고 가야 돼. 기분 좋아? <laughs> 에이, 기분 좋아. 우와, 여기 경치 좋다, 그지? 이야, 경치 구경하고 좋네. 우와. 해가 지려고 한다, 지호야. 저 혼자 어디가? 이제 그만 가.